9월 10일 정부 대전청사 중앙홀에 따뜻한 음악이 울려 퍼졌습니다. 국민과 기업의 진심이 오간 특별한 자리, 조달청 마음조달 버스킹. 가수 정인의 무대와 감동적인 사연, 그리고 다양한 현장 이벤트까지 그날의 순간들 함께 보실까요?
정인 언니를 실제로 볼 수 있다니 정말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게 그냥 공연이 아니었잖아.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도 많았지.
맞아요. 공연 외에도 마음조달 우체통이라는 참여 이벤트가 열렸는데요. 전하고 싶은 마음을 직접 손편지로 써서 우체통에 넣으면 조달청이 여러분의 마음을 직접 배송해드립니다. 귀여운 나름이와 다리 캐릭터가 그려진 특별한 엽서카드도 인기였죠. 저도 썼어요. 나름이한테요. 또한 현장에서는 조달청 SNS 구독 이벤트도 진행됐습니다. 줄을 서서 참여해주시는 분들께는 나름이와 다리 키링, 파일홀더 굿즈가 증정됐는데요. 현장 분위기 정말 뜨거웠습니다.
역시 나 인기 많다니까.
그리고 이어진 건 진심이 담긴 사연으로 꾸며진 감동의 무대. 가수 정인님과 조달청장님이 함께 낭독한 첫 번째 사연은 퇴직 후 공인중개사 시험에 도전한 아버지와 그를 응원하는 딸의 이야기였습니다. 정인님의 노래는 모두의 마음에 잔잔한 파장을 일으켰고 현장은 따뜻한 위로의 감정으로 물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아빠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진 사연은 현장에서 조달 기업들을 도운 숨은 영웅, 조달 히어로들의 이야기입니다. 공장수해 피해로 생산이 중단됐던 기업에게 신속한 행정 지원으로 회복을 도운 사례부터 복잡한 행정 절차를 함께 뛰며 해결해준 담당자의 이야기까지.
진짜 히어로는 영화 속에만 있는 게 아니네요. 우리 곁에도 있어요.
이날 마음조달 버스킹은 그냥 공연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공공조달 속 사람과 마음, 진심이 오가는 특별한 시간이었죠. 묵묵히 일해온 조달청 직원들, 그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꿋꿋이 버텨낸 조달 기업들, 또 그 노력을 기억해주는 국민들까지 우리는 함께 한 걸음씩 오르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또 만나요. 조달청 마음조달 버스킹.
마음이 필요한 순간 조달청이 찾아갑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우리 내년에 또 만나요.